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정원입니다. 오늘은 삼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 오늘 비 소식이 있던데요. 요 다육이들 비 맞아도 되는 아이들이 꽤 되는데 지금 내놓지는 않고 있어요. 제가 조금 집안일도 많이 밀려있고 해서 요 아이들 내놓았다가 들여놓았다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참으려고 합니다. 어제도 날씨가 많이 좋았는데 요 아이들 내놓지 못했거든요. 제가 주말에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 거기에 갔다 오고 하는 바람에 조금 많이 피곤도 하고 여기 다육이들 내놓지 못했었는데요. 어제는 진짜 햇빛이 너무 좋아서 내놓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여기 있는 다육이들은 걸이대로 며칠 나갔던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조금 색감 들어있는 아이들도 꽤 있었지만 그래도 색감을 더 들여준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그러니 걸이대에 내놓는 거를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모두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반응 많이 못한 아이들은 조금 내놓고 비도 맞추고 싶은데요. 제가 또 마음이 변해서 이런 아이들 선별해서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그 사이 물고픈 다육이들이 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아이들은 선별해서 내놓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방울복랑금 이렇게 새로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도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여기는 원종복랑금이고요. 원종복랑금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요. 이 아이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진짜 잠깐 나간 사이에 이렇게 물을 들이고 요 생장점 부분으로 물을 조금 들인 모습이에요. 그 모습 보니까 또 내놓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여기 카시오 적금은 이렇게 물 반응을 해서 잎장도 커지고 이렇게 살짝 퍼진 모습도 보이지만 이 아이들 걸이대로 나가서 예쁘게 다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멀로 철화고요. 멀로 철화도 며칠 잠깐 나갔었다고 이렇게 색감이 살짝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레티지아 철화고요. 여기는 나가지 못한 다육이들인데요. 요 레티지아 철화도 나가면 금방 빨개질 것 같은데 지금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스타마크는 이렇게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살짝 물듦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알바 뷰티고요. 여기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이 아이는 색감을 살짝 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색감이 예뻤던 아이라 저렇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성형이고요. 이 아이는 묵은둥이라 뿌리를 다 커팅하고 식재해 놓았는데 뿌리를 쉽게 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가드니스고요. 여기는 시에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걸이대에 내놓았던 아이들인데요. 여기는 미니트롬, 티엠, 그리고 글램핑크, 여기는 레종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인이고요. 이렇게 샤인 겉 잎장으로 맑게 이렇게 물드는 모습이 빛을 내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입전이에요. 이렇게 입전, 이 아이는 물거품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물관수를 따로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벤바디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로라, 여기는 고사옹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는 후레뉴예요. 이 후레뉴도 통통한 잎장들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여기는 잠깐 나갔었다고 이렇게 땅콩 껍질이 그새 이렇게 생겼네요. 제가 조금 전에 여기 베란다로 나왔는데 새가 걸이대에서 땅콩을 먹고 있더라고요. 항상 그 추측만 했었는데 그 장면이 완전히 포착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찍은 장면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여기 뒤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는 러블리 로즈예요. 여기 러블리 로즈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멀로인데요. 이 아이 엄청 예뻤던 아이인데 화상 입고 하더니 이렇게 잎장을 줄이고 못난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인로즈고요. 그리고 여기는 루돌프입니다. 요 루돌프 일두였던 아이들이었는데요. 이렇게 분지해서 이렇게 지금 오 두 정도 되어 있는데 요 아이들 지금 또 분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생장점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생장점을 없애다가 분지를 다시 하더라고요. 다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가로들이 보이는 게 살짝 의심, 깍지가 의심되는데요. 여기 하엽도 제거해주고 살충제를 뿌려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루들이 조금 보이죠? 이게 깍지가 있는 것 같아요. 관리를 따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랑새 새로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 이 아이도 한 사 년 정도 키웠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바그린이고요. 에바그린 아주 작은 콩분에 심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골드브릿지고요. 골드브릿지 약간 금기가 보였었는데 그 노란빛이 모두 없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우렌시스고요. 하엽 제거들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일구삼공 에본이고요. 여기는 보나, 그리고 여기는 펌킨이에요. 이렇게 펌킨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노블레드, 그리고 여기는 브렌티고요. 여기는 멕시코 자이언트입니다. 요 아이 잎장을 많이 줄였거든요. 로제트도 많이 줄이고 잎장도 줄여서 새로 분갈이 해줄 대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맨 위에 단으로 걸이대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올려놓았는데요. 지금 걸이대에 나갔다가 이렇게 살짝씩 물을 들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블루엘프도 있고요. 여기는 아랑드롱, 그리고 여기는 먼디 에이치와이고요. 여기는 화제금입니다. 확실히 그래도 요 아이들 물을 조금씩은 가지고 있었지만 베란다에서 있었을 때보다는 걸이대로 나갔다 들어온 그 모습이 더욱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홍등이고요. 여기 두 개가 카시오 적금입니다. 요 카시오 적금도 지금 잎장을 많이 늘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시금도 있고요. 보라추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롱구아 폴리아고요. 여기는 카시즈. 요 카시즈가 색감이 지금 서서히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울복랑금이에요. 방울복랑금 작은 아이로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벨 금이고요. 제가 미니벨만 키우고 있는데요. 요 미니벨 금이 있길래 한번 데리고 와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스피 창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미리네입니다. 미리네 화분이 지금 거꾸로 돼 있는데요. 제가 만든 화분에 이렇게 심어준 아이들이고요. 여기 프리린제, 사라이메. 이거 사라이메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 나나쿠미니, 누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피카고요. 여기 샹그릴라, 그리고 여기는 언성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보낼 뻔한 적이 두 번 있었는데요. 작년에는 진짜 심각했거든요. 요 목대에서 많이 고사해서 보낸 줄기들도 있었고요. 그랬는데 이렇게 줄기 잘라버리고 많이 고사한 줄기는 잘라버리고 이렇게 키운 모습입니다. 조금 잘 살아나서 너무 다행입니다. 이렇게 지금 꽃대도 물고 있네요. 여기도 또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핑크프리티고요. 그리고 여기는 홍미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여기 독일 샴페인은 일월부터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꽃은 피어주지 않고요. 조금 많이 올라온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란다에서 지금 다육이들 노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햇빛이 없어서 요 아이들 내놓지 말까 생각이 들다가도 다시 또 햇빛이 없어도 요 찬 공기랑 더운 공기가 교차되면 또 물이 잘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내놓고 싶은 마음도 또 들고 지금 그렇습니다. 살짝만 내놓을까 생각도 드는데요. 고민이 계속되는 그런 날입니다. 비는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 아이들 비 조금 맞아도 특별히 이상 있을 것 같지도 않고 해서 아, 여기 바구니에 있는 아이들만 또 한번 내놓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민의 연속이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라온정원이었습니다. 여기 새 이름은 모르겠는데요. 요 새 보이시죠? 지금 땅콩을 발로 잡고 저렇게 먹고 있습니다. 여기 걸이대가 지 집인 양 이렇게 먹고 있는데요. 저희 집은 위에 땅콩을 많이 주나 봐요, 먹이를. 그래서 이렇게 새들이 땅콩을 많이 물고 오기도 하고 다육이에 많이 맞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놓을 때 조금 걱정은 되는데요. 너무 잘 먹고 있네요. 아주 살이 통통합니다. 그동안은 그냥 추측만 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먹는 모습을 보니 확실히 요 새들의 지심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